수경아, 나 이제 너 좀 보고 살자. 응?
글쎄, 난 못 믿겠다고 이 사람.
그런 말이 어딨어. 안 된다는 이유가 뭔데?
난 예전 수경이가 아니고 그때처럼 밝지도 않아. 그러니까 가. 난 간다.
내 마음은 내게로 뛰어가는데 발끝은 항상 제자리야.
저 말씀 좀. 안녕하세요. 오늘 면접 보러 온 김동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
긴장하지 마세요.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잘하실 겁니다. 화이팅! 너무 주책 맞죠, 저?
원기 씨, 가려서 안 보여. 조금만 왼쪽으로 가봐. 좋은 것 같아. 이제 붙여도 되겠어요. 다 됐다. 저 장면으로 우는 장면 하나 더 만들어줘.
3개월쯤 지났을까.
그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다.
내 생에 남자 같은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3개월쯤 지났을까. 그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다.
열 번을 돌고 돌아도
내 생에 남자 같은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눈 속에 갇힌 계절처럼 멈춰버린 시간 속에 살아. 내 맘은 내게로 뛰어가는데 발끝은 항상 제자리야. 그리운 너의 시간 속에 난 아직 살아 숨쉬는데 가까이 가면 더 아플까봐 멀리서 너를 바라만 본다. 10년이 지나도 선명해 네 웃음 네 목소리 모두 한 걸음 닿으면 닿을수록 더 멀어지는 운명 같은.
너무 작은데? 영상이 너무 작은 것 같아. 뭐 방법이 없을까?
제가 하는 방법 알아요. 두 개로 만들면 돼요.
와우, 대단한데 원기씨?
근데 여기 벚꽃이 날리면 이상하잖아요. 사무실 있던 중인데.
애니메이션, 비하고 상상. 문지한데 이건 현실도 아닌데.
그래도 이거 제가 재밌게 붙여봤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수경이가 좋아서 직장까지 따라온 김동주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남자친구 있다고 왜 얘기 안 했어?
아니에요. 그런 거.
수경아, 나 잘했지?
아유, 수경아, 그러지 말고 웃어. 안 그럼 너 진짜 못생겨진다.
대박.
좋다. 우리 녹음 좀 하자.
그래요.
아유, 그러지 말고 웃어. 안 그러면 진짜 못생겨진다.
수경아, 남자친구 있는 거 왜 얘기 안 했어?
아니에요. 그런 거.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수경아, 밥 먹었어? 난 너 진짜 좋다니까. 우리 사귀자. 응. 우리 사귀자. 난 진짜 안 변한다니까. 동주, 진짜 괜찮죠? 그쵸? 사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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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경이가 좋아서 직장까지 따라온.
이렇게 따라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어떻게 저렇게 맹목적으로 좋아할 수가 있어? 너는 이 사랑이 믿어져?
저는 그저 묘사된 분위기의 영상만 작업했을 뿐이에요. 사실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맹목적이면 안 된다는 법 정말 있는 걸까요?
에이.
이거 감독님 얘기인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왜 내 생에 남자는 없다고 생각했을까? 여기 수경이는 장애도 없잖아.
왜 자꾸 머리를 만져?
네 뒤통수는 자살 바위 같아서.
뭐?
죽어라 기어오르다 쪼르륵 미끄러져 다 자살하고 말겠어.
이게? 진짜 가만 안 둬 너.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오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 메롱.
아, 약올라 가만 안 둬 너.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니까.
어, 이게 희한하네. 왜 이 휠체어가 또 나타났지?
그렇지 맞아.
다음 씬 만들어 놓은 거 있지? 지금 빨리 좀 확인 좀 해봐봐.
어제 6분 늦게 약속 장소 갔는데 없더라. 난 네가 아직 안 나온 줄 알고 1시간 기다렸어. 밤바람이 찬데도.
그래서 미안해 하라고? 나보고? 장애인한테?
뭐?
우리 헤어지자.
휴지통 봐봐요.
맞네. 감독님 얘기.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사랑 이야기.
너무 주책 맞죠, 저?
열 번을 돌고 돌아도
내 생에 남자 같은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눈 속에 갇힌 계절처럼
어쩌겠냐. 하나밖에 없는 오빠 합의 안 보면 땅에 가게 생겼는데. 우리 집 돈벌이라곤 너밖에 없는데 네가 좀 도와줘야지. 결혼할 생각 없었잖여, 너는. 아니요?
난 아직 살아 숨쉬는데 가까이 가면 더 아플까봐 멀리서 너를 바라만 본다.
이거 괜찮아요?
근데요, 장애가 있었는데 사고로 장애가 더 심해졌다고 좋아하던 감정까지 사라질까요?
글쎄, 장애가 있었는데 장애가 더 심해졌다고? 진짜 고민이 더 될까?
이 여자는 고민되죠. 왼쪽 뇌를 다쳐서 몸의 강직이 와 왼쪽 몸을 움직일 수 없는데.
수경아, 도대체 우리가 왜 헤어져야 하는데?
난 이제 너한테 배려받는 것도 싫고 네가 더 움직이게 하는 것도 싫어. 무엇보다 난 이제 네가 싫다고 그냥 싫어.
수경아.
따라오지 마.
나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어가게 해달라고요. 제발.
달라진 건 하나도 없는데 뭘 못 믿겠다는 건데? 그때도 지금도 난 똑같다고. 너도!
달라! 다르다고!
그때 그 남자 계속 찾아오잖아요. 요새 여전히 감독님 좋아한다고 하고.
그쵸. 예전도 지금도.
감독님은 못 믿겠다잖아요. 어떻게 장애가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비장애인, 장애인 좋아할 수 있냐고.
많잖아, 그런 경우. 그냥 감독님이 두려운 거 아니에요? 이 사람한테 또 상처 줄까봐? 자기도 상처받기 싫고.
어느 커플은 안 그래? 다 상처 주고 상처받고 감당하고 사랑이 그런 거지 뭐. 감독님 어떻게 할 것 같아? 받아줄 것 같아? 근데 여기 뒤에 이 남자를 세워놔야 느낌이 확 오지 않을까? 프로포즈 하는 꽃 들고 있는 모습으로 말이야.
나는 해피엔딩은 싫은데.
감독님, 첫사랑 이야기 궁금해요. 이 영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 나도 궁금해. 도대체 어떤 결말로 결정할 거야?
에이, 무슨 대단한 얘기라고. 작업이나 해. 케이크 먹는 시간도 아까워. 이번 AI 공모전에 내려면 우리 서둘러야 돼.
수경아, 나 이제 너 좀 보고 살자. 믿어주라고. 처음부터 첫눈에 반한 내 마음, 내 사랑.
감독님, 받아주세요, 저 꽃. 상처받을지 안 받을지 만나봐야 하는 거잖아요.
수경아, 나랑 기억하고 있는 게 똑같잖아. 나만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었네?
처음 본 얼굴 낯선 길
그러니까 내 꽃 받아줄래?
긴장한 걸음 떨리는 손길 너의 눈빛 더 빛나나
나 바빠. 그 꽃 이리 주고 이따 봐. 문화센터에서 나 도망 안 치니까.
모르게 웃음이
응?
못 들었어?
번져 왠지 몰라 두근두근 가슴 속에 작은 불꽃 한 걸음 더 가까이 어쩌면 우린 시작이.
나 지금 바쁘니까 이따가 봐. 빨리 가.